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신기한 게임을 가져왔죠. 우주를 부실 거예요. 지구를 부실 거예요. 오. 지구를 부수기 위해선 브로콜리. 말려가요! 이렇게 하면 시간을 멈춰서 공격을 잘... 어... 뭐야? 이러다 언제 다 되려고. 에이아이르르! 깨라이! 큰성 출동. 어, 잘하네. 내 돌덩이 보여주세요. 약한데? 번개의 신이 더 낫지. 번개의 신이요. 어, 사람이 남아있지 뭐해? 대포 공격, 대포네 이제. 아주 기곡하분 기가 막힐 것 같지만 포증 레이저.
이제 잘 됐고요. 이거는 어 이렇게 어 왜 먹어? 어, 뭐, 뭐, 어, 공이어서 그런가? 어제 하는 공격공, 진, 등, 어, 뭐야, 등, 등, 등다 시미지! 등, 이게 바로 등다 시미. 아, 등다 시미지! 등다 시미지! 나 이거는 등다 시미지가 아니야. 그, 그, 음, 그 고무고무 아니야? 너 뭐하는 녀석이야? 어? 이야. 가자! 수단! 아니지? 이것도 남았지? 하나, 둘, 셋, 넷, 넷. 또 이거 나와요. 얘는 뭐야? 어? 뭐야? 어! 이거는 바죽들 포다! 크리스마스 트리도 못 참지. 근데 약간 크리스마스 트리 보니까 너무 이상한데. 오, 이제 이 마지막 새로운 등장인물. 얘는 처음에 느리거든요. 이 버튼 보이죠? 이걸 같이 누르면 빨라져요. 어, 등장! 등장 심했지! 가자! 등장 심했지 공격을! 우리같이, 우리같이 다이어트 등장 심했지 하자! 오! 지구한테 등장, 지구공, 등장 심했지 맞아보시지! 가자, 등장! 심했지! 어? 뭐야? 뭐, 어쩌. 아직 멀쩡해도 넌, 너는 살아날 때 있을까? 진짜.
조금 잘게 졌네. 오. 으, 으. 응? 뭐야? 일단 모르겠지만 이번 레이저프, 아, 데트리건! 얘도 언제 하냐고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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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오, 레이저. 이것도 늦게 된다고요? 이거는 이걸로 사용하면 되지? 그리고 눈 레이저! 이것도, 아, 아 이거 아이스고. 아, 이게 어, 맞아요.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오. 여기에 또 비닐이 하나 있어요. 여기 바오막에서 바옴 이상 여기서 이상한 걸 찾을 수 있다. 지, 으, 징그러워. 난 지금도 마사지. 어? 뭐야? 어, 어떡해. 그리고 심지어 세요. 심지어 공격에도 소용이 없는 상태여서 뭐라고 해야 하나? 저장되는 그 능력? 그 사람 한 명이 왜 사요? 여기에 느려. 느리게 하면 너무 느리죠? 이왜 빨리. 어, 뭐지? 아. 어, 이번엔 윙카! 윙카야! 뭐. 전사사사. 전설! 전설 레이저건을 보여주지! 너, 너의 심장을 찾았다. 제거.
어, 색깔 변했다. 색깔 좀 더 변해요. 어, 색깔 변하는 거 아니야? 너의 심장을 정복하겠다! 너의 심장은 이제 부서질 건데. 아직 정신 못 참는가? 하하하하하. 어? 뭐야? 얘도 소용없지? 아, 아. 야, 별거 아닌데? 어이. 설마 저 아이 몸 사람이야? 이거 안 되겠고. 진격이다! 너의 삶은 이제 죽었다. 하하, 내 무지개 고모! 이은, 이은! 이은, 너 안녕. 어, 오늘 시간 재밌었는데 안녕.